자, 안녕하십니까. 3월 19일 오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은 지수가 지금 32포인트, 그죠? 하락폭이 조금 큽니다. 32포인트, 1.21%. 어제 미국 니케이는 뭐 급등을 하고 오늘 소폭 하락을 하는 그런, 뭐 그렇지만 우리는 어제 급등도 못하고, 그죠? 자, 오늘 어쨌든 33포인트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뭐 지수 관련 대형주 쪽으로 전방위적으로 지금 하락폭이 좀 큽니다. 그죠? 크고, 코스닥도 현재 지금 5포인트 정도. 물론 코스닥은 일부 이제 바이오 쪽하고 또 뭐 로봇 쪽 일부 좀 오르기는 합니다만은 여전히 시장의 하락 압박에 좀, 그죠? 이겨내지를 못하는 그런 모습이긴 해요. 그래서 오늘 조금 뭐라 그럴까, 지수만 좀 크게 하락하지 않으면 일부 뭐 종목들은 또 상승폭을 보이는 종목도 있을 것 같은데. 자, 근데 이제 오늘 지금 제가 이제 기아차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기아차가 지금 하락폭이 7%, 좀 하락폭이 크죠. 이제 큰데 이거 왜 그런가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지금 나스닥 선물도 좀 내리는 모습에서 아무튼 우리 시장이 조금 지금 수급적으로도 외국인들도 1,800억, 지금 외국인들이 코스닥도 1,400억이고요. 좀 큽니다. 기관들도 현재 4,600억을 지금 팔고 있는데, 뭐 기관도 다 팔아요. 지금 투신도 뭐 연기금도 팔고 아침부터. 원래는 이제 연기금이 오전에는 좀 매수를 하다가 오후장에 팔았는데 오늘 아침부터 막 팔아제끼네요. 자, 사모펀드들도 오늘도 255억 지금 팔고 있고, 이제 가장 이제 지수와 연동을 시키면서 크게 밀어제끼는 수급의 주체는 금융투자죠. 어제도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잖아요. 아무튼 이 금융투자는 우리 시장에서 어쨌든 악의 축이에요. 그죠? 아무튼 주가가 올라가는 거를 못 보는 것 같아요. 어제는 조금 더 매수를 해서 올려가더니 또 오늘 그냥 밀어버리는 그런 또 모습을 보입니다. 아무튼 수급적으로 썩 좋지를 못하고, 어제 이제 하락을 했던 종목들도 오늘 약간 또 오르는 종목들이 나오기는 해요. 어저께 이제 삼성전기 같은 게 좀 내렸었는데 오늘 조금 또 오르고 있고, 오늘 일부 이제 원전 관련주들이 조금 반등을 주는, 지수 워낙 뭐 크게 내리니까. 자, 어제 미국 시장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자, 미국 시장 잠깐 볼게요. 자, 어제 나스닥을 보면은 아무튼 뭐 시초가 대비로는 좀 밀리긴 해서, 근데 지금 이제 최근에 미국 시장을 가만히 보시면 물론 21이동 평균선 위에는 있지만 봉이 어떻습니까? 약간 음봉이죠. 음봉. 음봉이 많다는 것은 뭘 의미했어요?
음봉이 많다는 것은 시장은 좀 올라가겠지. 왜? 그동안 시장이 좋았으니까. 근데 막상 시장에 뚜껑을 여니까 시장이 시작이 되니까 시장에서는 시장이 뭐 그렇게 좋을 건 없어. 그 시초가를 높게 시작을 해서 오히려 더 주가는 밀렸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음봉이 많다는 것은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 따라가서 경계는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어제 이제 엔비디아도 음봉이야. 물론 플러스를 냈지만 음봉이야. 그죠? 그럼 엔비디아도 좀 조정을 받겠다 이런 의지를 보이는 거예요. 그죠? 비록 지금 20일을 지키고 있지만 20일을 한번 살짝 이탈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고, 근데 어제 이제 테슬라는 오히려 급등을 했죠. 테슬라는 그죠? 그러니까 테슬라는 이제 유럽에서 뭐 모델 Y죠. 어쨌든 그 가격 인상을 했어. 그죠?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이제 침체 상황, 그러니까 전기차의 위축 속에서 수요 감소 속에서 주가도 많이 하락을 했었는데, 거기에 이제 반대로 가격을 지금 그죠? 인상을 하면서 결국은 어제 테슬라가 다시 또 저점을 약간 만들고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었다. 그럼 이제 오늘 우리 시장도 뭐 시장만 크게 나쁘지 않으면 2차 전지 쪽이 조금 좋은 그런 이제 흐름을 보이기는 하는데, 그죠? 워낙 지금 뭐 시장 자체가 지금 무너지다 보니까 2차 전지고 뭐 3차 전지고 그죠? 다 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런 위주로 조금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시장의 수급은 어쨌든 지금 외국인들도 기관들도 팔고 있다는 것은 수급적으로 그렇게 오늘 지수가 좀 상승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러니까 수급도 수급이지만 외국인의 매도도 매도지만은 지금 기관들의 프로그램이 연기금이 뭐 지금 합작으로 같이, 그러니까 기관과 연기금이 같이 이렇게 판 적은 그렇게 많지 않았잖아요. 그죠? 뭐 그런 영향을 좀 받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지수 관련 지수부터 한번 보면, 자, 지수적으로 그냥 뭐 한 방에 단숨에 그냥 20일을 깨버렸어. 그죠? 20일을. 자, 이렇게 되면 이제 20일을 어쨌든 깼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 부분은, 아, 죄송합니다. 기아차가 아니죠. 기아차, 어우, 기아차 한 방에 그냥 20일을 깨버렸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밑에, 그러니까 어쨌든 권리락이 오늘 뭐 엄청나게 5,600원이니까요. 주당 배당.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요 라인, 그러니까 요 박스 상단이 이제 12만원대인데요. 지금 12만원을 살짝 이탈해 있지만 여기 위로 좀 끝나면 나쁘지 않지 않을까 보여지고, 이렇게 되면 시간은 조금, 그죠? 이제, 그러니까 뭐 오늘 이제 어쨌든 내리는 부분이고 내일은 이제 회복은 또 가능할 거예요. 근데 이제, 달려나가는 부분에서의 시간은 조금 이제 약간 delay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지수부터 보면, 자, 지수도 오늘 20일을 깨는 모습이죠. 20일을. 그러니까 20일이 이제 추세에 있어서는 좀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제가 많이 드리는데, 그죠? 그러니까 그동안 20일을 지켜오다가 이제 오늘 어쨌든 20일을 강하게 깨고 20일도 꺾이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되면 지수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쉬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005930 삼성전자. 아, 저쪽을 좀 깹니다. 22, 그러니까 물론 이제 여기서 최저점이야 뭐 71,000원이겠지만 단기적으로 박스권 하단 부분인 2,000원을 깨버리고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000660, 뭐 하이닉스도 지금 20일을 깨버리고요. 오늘 기아차, 뭐 하이닉스, 그죠? 전방위적으로 다 지금 깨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000270. 자, 기아차. 자, 기아차는 이제 오늘 배당락, 그러니까 기아차가 지금 시가로 배당을 6.4% 5,600원 주고 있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 오늘 물론 이제 9,500원 빠지지만은 뭐 5,600원을 빼면은 한 4,000원 정도, 그죠? 한 3,000 얼마 정도 빠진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지수적인 부분하고 같이 어울린다는 뜻이죠. 오늘 뭐 지수가 지금 35% 급락이니까. 그래서 개별적으로 하락하는 것은 아니다. 오늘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그죠? 거기에 좀 기아차가 좀 하락폭이 큰 거는 배당락 5,600원. 그러니까 배당락 5,600원은 이제 한 달 이내로 여러분들 증권 계좌로, 그죠? 5,600원이 들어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그냥 관망 홀딩 이렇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005380 현대차는 그렇지 않잖아요. 현대차도 근데 그렇지 않은 현대차도 뭐 오늘 2.2%. 그러니까 현대차는 박스권 하단 부분이 아무튼 뭐 23만원대니까 그 근처에, 그죠? 거의 좀 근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 이제 21, 2평이 꺾였기 때문에 바로 이걸 턴하기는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자, 반도체, 자동차, 068270 셀트리온. 자, 셀트리온은 뭐 오른 게 없으니까요. 그죠? 내릴 것도 없어요. 자, 오늘도 0.93, 그죠? 0.93. 그래서 오늘도 이제 거래가 지금 16만 주인데 거래가 뭐 어쨌든 적기는 합니다. 근데 오늘도 보면은 신한창고가 오늘 이제 보이질 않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 지수가 여기서 낙폭을 조금만 줄이면 또 쉽게 올라올 수 있고, 자, 18만 원을 지키는 게 중요하고요. 또 20등 평균선 위에 지금 있잖아요, 주가가. 그죠? 20일 위에만 있으면 뭐 나쁠 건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오늘 그래도 시장 대비로는 선방을 하고 있다. 최근에 뭐 시장이 하락할 때 상승할 때 3일 연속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죠? 오늘도 지수가 좀 또 크게 하락을 하고 있지만 크게 하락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뭐 006400 오늘 다 SDI도 좀 하락을 하고 있고, 어제 급등했던 두산은 또 오늘 급락이에요. 두산. 그죠? 두산은. 근데 뭐 워낙 단기에만 오늘 두산도 뭐 좀 10%, 그러니까 오늘 시장이 이래요. 그죠? 두산. 뭐 오늘 LG에너지도 그렇고, 그럼 뭐 최근에 올랐던 KB금융, KB금융. 최근에 올랐던 이제 KB금융 같은 경우에도 그죠? 오늘 좀 하락이 또 큽니다. 현대차, 삼성물산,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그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좀 좋지 못해요. 이런 모습인데, 셀트는 이런 모습이 뭐, 그죠? 아직도 잠 자고 있으니까. 자, 이제 개별 부분에 오늘 2차전지 그렇고요. 이수스페셜. 자, 이수스페셜도 오늘 조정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이수스페셜을 보면서 한농화성, 그죠? 요 관심을 좀 가져보세요. 물론 여기까지 내려오면 더 좋겠는데, 뭐, 21,500원. 한농화성 관심 가져보세요. 한농화성. 그리고 이제 오늘 하나마이크론은, 오늘 좀 가다가 이게 시장이 망쳤어. 그죠? 오늘 시가 높게 시작을 해서. 일단 하나마이크론 홀딩만 하시라. 자, 한미반도체, 주성엔지니어링 다 같은 케이스예요. 자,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에는 알테오젠. 그죠? 뭐 이 정도는 용납할 수 있겠죠. 그죠? 알테오젠 그냥 보유만 하시라. 자, ABL도 나다가 지금, 그죠? 플러스로 나오고 있죠. 레고캠. 그 다음에 유한양행. 유한양행 같이 이제 움직인 게 오스코텍이니까. 양호하죠. 오스코텍. 그죠? 오늘 여기 메드팩토는 조금 밀리네요. 그죠? 메드팩토. 자, 메드팩토 어제 이제 칵 땡기고 오늘 20일 거래 없습니다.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죠? 옆으로 횡보를 좀 하는데 시장이 좀 도와줘야 되겠죠. 오늘 이제 보니까 로봇, 그러니까 레인보우를 나가고, 그다음에 옆에 있는 이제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단기 낙폭 과대니까 이제 뭐 초단기로 한번 접근할 필요가 있죠. 그리고 이제 하나에어. 그리고 이제 이쪽에 어저께 말씀드렸던 이쪽 리튬 포스. 이틀 연속 지금, 그죠? 그럼 리튬 포스가 만약 강하다 그러면 누굴 봐야 되겠어요? 하이드로. 그죠? 하이드로. 그죠? 리튬 하이드로. 이렇게 한번 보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근데 오늘 어쨌든 뭐 시장인가 이제 이런 개별 부분의 단기 부분도 중요하지만 또 오늘 지수가 좀 크게 빠지면서, 그죠? 또 크게 밀리는 그런 종목들도 밑에서 좀 볼 필요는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오늘 지수적인 부분에서는 전반적으로 조금 지금 뭐 코스피가 34포인트까지 빠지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죠? 또 이럴 때 한 발 물러서서 보십시오.
그죠? 무슨 말 아십니까? 여유있게 천천히 주도주 부분에서만 조금 뭐 또 조정받으면 좀 쉬어주고, 그죠? 그렇게 가는 거죠. 뭐 주식을 사고 팔고 해서 돈 벌 바에야 누가 돈 다 못 벌겠습니까? 아시겠죠? 자, 화이팅 하시고 오후장에 뵙도록 합니다.